자, 우리는 열왕기상 요 앞에 있는 십 장, 십 장에서 솔로몬이 누린 부귀영화 또 강력한 군사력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예, 뭐 금이 얼마다, 뭐 육백육십육 달란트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무기들, 뭐 중개무역까지 하게 되면서 오늘날 보면 이제 국방에 아주 큰 역할을 강력한 나라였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어, 솔로몬이 이제 그 모든 국력을, 강력한 그 나라의 힘을 이스라엘의 백성을 위해서 어떻게 했다는 기록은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다 이렇게 뭐 자기를 위해서 쌓아놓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어, 솔로몬 시대 이런 부귀영화, 참 그 모든 것들이 어, 아버지 다윗 왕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솔로몬의 초기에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어떤 모습들, 어, 그리고 뭐 삼천 번제를 드린다든지, 어, 예, 일천 번제, 일천 번제를 드린다든지 하는 이런 신실함이 하나님 앞에 좀 인정을 받았고, 또 그 당시에는 자기의 부를 구하지 아니하고 정말 백성을 다스리기 위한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참 귀히 여기고 물질까지도 주신다 하시고 주셨는데, 이제 그 받은 그 보너스 때문에 마음이 떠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보너스를 주셨는데 그 보너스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뺏겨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떠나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데, 솔로몬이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장에서는 이제 부를 많이 쌓아서 금을 많이 쌓아둬서 이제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그 모습을 봤다면, 이제 오늘 십일 장 본문에서는 많은 아내를 두어서 이제 영적으로 우상이 이제 찾아오고 또 예루살렘에 여러 우, 이방 우상을 섬기기 위한 산당들이 생겨나는 그런 이제 일들이 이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명기 십칠 장에 또 십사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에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한 것들 가운데 이제 그 내용들을 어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만 이렇게 하나 싶을 정도로 이제 모아서 그 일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보면 이스라엘 왕은 병마, 이게 병거를 많이 두지 말라고 그랬는데 말도 많이 갖고 오고 그 전차와 같은 것들을 많이 또 기증을 받기도 하고 사오기도 하고 심지어 그것을 중개무역까지도 하는 장면들을 이제 십 장에서 보게 되는데, 병마를 많이 뒀고 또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축적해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모든 것은 왕이 사람의 힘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었는데, 이제 솔로몬은 하지 말라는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마를 두고 또 아내를 많이 두고 은금을 많이 쌓게 되는, 얼마나 금이 많았는지 은은 귀하게도 여기지 않았다고 하는 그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제 점점 그 우리가 이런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걸 하고 즐기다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냐고 말씀을 늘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넘어지게 되는데, 이제 솔로몬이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경고한 대로 그의 나라를 나누고, 그러나 아버지 다윗에게 한 약속 때문에 솔로몬 세대에는 나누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내 신하에게 그 나라를 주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한 약속 때문에 또한 그 솔로몬의 아들에게도 한 지파를 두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오늘 이 본문 속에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제 여, 여인을 후궁을, 예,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감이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 첩들 중에 후궁 중에는 이스라엘 사람만이 아니라 이방 여인들까지 끌어모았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애굽 바로의 딸을 비롯해서 주변의 이방 민족의 여인들을 사랑하고 혼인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과는 통혼을 금하는 내용들이 우리 출애굽기의 삼십사 장에 통해서 보게, 신명기 칠 장에도 그 나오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솔로몬이 이방 여인을 사랑하였다고 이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뭔가를 사랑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그것을 알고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그죠? 분명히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그 이방 여인들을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고 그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게 되는데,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이제 보냐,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과 같지 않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솔로몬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되고, 이렇게 솔로몬은 자기 아내와 첩으로 삼은 아내 여인들의 미혹에 넘어가서 이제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아프로디테, 우리에게는 비너스라고 부르면 더 익숙한 그런 신이 아스다롯입니다. 그래서 그 아스다롯을 또 가져오고, 밀곰, 몰렉이라고도 하고, 예, 말감이라고도 성경에는 기록해 있는 몰렉, 몰록, 뭐 말감, 예, 이, 이런 것이 이제 밀곰입니다. 밀곰을 일컫는 똑같은 그런 우상들. 그래서 지금의 요르단 암만으로부터 오는 건데, 그 우상에게 제사 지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린 아이를 잡아서 바치는, 그래서 이 살상을 하게 되는 그런 제사를 지내게 돼서 이게 두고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발목을 잡히는 그런 우상이 찾아오게 되는 장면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함이 이제 변하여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고 자기 여인들을 사랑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돼서, 이게 솔로몬이 그 우상을 섬긴 이유가 뭘까? 팔 절에 보니까 그의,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라고, 그게 여인들을 위하고 또 하나님을 떠난 어떤 우상들을 사랑하니까 또 위할 수밖에 없고, 네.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솔로몬이 이제 무너져가는 모습들을, 서서히 무너져가는 모습들을 어, 구 장에서도 어, 이래서는 안 되는데 십 장에서도 보게 되고, 오늘 십일 장에서는 이제 완전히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오늘 솔로몬에게도 그동안도 두 차례 나타나셔서 경고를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나지, 떠나는 그의 마음이 떠나 있으므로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오늘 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거듭 찾아오셔서 권면하시는, 내가 너의 전에 두 번이나 그렇게 했는데 경고를 했는데 넘어졌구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건, 이뤄가시는 그런 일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기억하셔서 다윗의 뿌리를 통해서 왕위를 이어나가기는 하겠지만 이제는 한 지파만 남겨주겠다. 그래서 남왕국만 이렇게 이뤄지게 하는 것을 이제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뤄가시는 것을 보게 되고, 또 유다 지파 외에 솔로몬이 신하 중에 한 사람에게 이제 나라를 빼앗길 것이라고 오늘 십일 절에 말씀하심으로써 솔로몬이 죽은 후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남왕국 유다를 다스리지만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로 갈라져서 이제 나라의 비극이 시작되는데 그 원인 제공을 이제 솔로몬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갈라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신 약속에 대해서 신실하시는 그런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우리 민족의 원인도 이렇게 보면, 남북의 원인을 보면 뭐 세계적인 정세 속에서 이루어졌고 어, 처칠을 또 존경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남북을 분단하자는 제안을 가장 먼저 하신 분이라서 그런 부분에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타 회담이라든지 이런 회담을 통해서 삼팔선을 그어서 뭐 남북을 나누자고 또 그런 결정을 하게 되는 그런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그 원인 제공은 우리 신사참배 우상숭배다라고 하는 우리 한국 기독교의 반성들을 보면 정말 거기에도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북한의 어떤 죄악들, 그러나 가장 먼저 그쪽에서 또한 시작되었던 우상숭배, 교회들이 앞장서서 신사참배를 우상숭배가 아니라고 위장했던 그런 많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 한반도가, 우리 조국이 또 나눠진 그 원인을 우리 기독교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돌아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는 정말 일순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을 통해서 또 쌓였던 죄에 대한 또 터지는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오늘 이 솔로몬이 누린 영화 대단한 것이지만 그것이 아름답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영광의 정점에서 영광의 정점에서 유지하느냐 아니면 몰락하느냐라고 하는 그 기로였는데, 솔로몬은 영광의 정점에서 몰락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것이 또 배우는 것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는 부족하다고 또 지금 어려워서 특히 재정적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또 육체가 연약하고 아픔이 많아서 때로는 원망하고 힘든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주님을 더 붙들 수 있다면 은혜 아니겠습니까? 너무 힘들고 재정적으로 어, 경제적으로 힘들지만 그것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붙들 수 있다면 그것이 은혜고, 나의 약함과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 수 있다면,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간구할 수 있다면 그게 은혜구나. 너무 부하여 하나님을 모른다 하는 솔로몬의 그 모습들, 너무나도 건강하여 건강한 육체로 죄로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육체들도 참 많고, 넘치는 물질로 인하여 주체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관리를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되는데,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부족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다면 하나님, 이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라고 오늘 고백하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오늘.